시우야 괜찮은 거 맞지?
네.
빨리 오세요.
노란 핑으로 가요?
어, 어?
어, 왜 그래, 왜 그래. 왜, 왜, 왜.
구해주세요.
빨리 온다.
<laughs>
<laughs> 구해,
빨리,
어,
구해주세요.
근데 기름이 간당간당해, 지금. <laughs>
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
아, 미안해.
저도 지금 추, 추격당하고 있어요.
<laughs> 슬프다.
아니, 어떻게 갔길래.
살려주세요.
아이고,
점점 회색으로 변해요.
차, 차 뒤집어졌어.
아, 엠포 풀파츠인데.
야, 나도 풀파츠야.
아.
아, 속으로 그 생각한 게 너무 창피해. 아, 운전 스무스하다, 막. 아, 기가 막힌데. 이러고 속, 진짜 뻥치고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
네.
<laughs> 근데 갑자기 둘 다 누워.